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늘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냐? 굉장히 많죠. 정말 정말 많습니다. 근데 가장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얘기한다면은 첫 번째가 어떤 흐름을 읽는 것입니다. 그 흐름을 읽지 못하면은 어떤 투자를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만들기 힘들죠. 두 번째 중요한 거는 흐름을 읽었으면 거기에 대해서 의사결정 능력이 되어야 됩니다. 모든 사람들 중에 제가 지금까지 한 20여 년 동안 부동산을 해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첫 번째는 흐름을 전혀 읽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. 두 번째는 의사결정 능력이라고 얘기했는데 분명히 이거인 것 같다 하면서도 의사결정을 못합니다. 해야지, 맞아, 이거야 해놔놓고도 의사결정을 못합니다. 행동으로 옮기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절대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없죠. 자, 시청자분들은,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십니까? 여러분들은 시기의 흐름을 잘 읽고 계시나요? 그리고 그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의사결정을 잘하고 곧바로 행동에 옮기시나요? 이 두 가지가 되지 않으면은 부동산 투자는 10년, 20년, 30년 가도 잘할 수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재개발을 한다 이거예요. 재개발 투자를 한다. 그럼 재개발 투자를 하는데 재개발 구역에 가서 물건 어떤 게 좋아요? 아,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사면은 그게 성공하느냐는 얘기예요. 만약에 그런 식으로 성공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 세상에 성공 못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다 성공하죠. 강남에 가면 성공하고 용산에 가서 성공한다면은 용산에 안 가고 강남에 안 가는 사람은 전부 다 바보죠. 안 그렇습니까? 그럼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바보고 그 갖는 사람만 다 부자일까요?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. 그게 되면은 부동산이 얼마나 쉬워요. 저 부동산 20년 했지만 어렵습니다. 부동산 하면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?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부동산 흐름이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전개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되느냐, 그걸 읽는 것이 제일 어려워요. 그 다음에 어려운 거는 그 지역과 물건에 대한 만나는 것이 그 다음 어려운 것이지, 흐름이 1번이에요. 흐름. 흐름만 잡히면은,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뉴스 보셨죠? 오피스텔은 가격은 다 떨어지고 월세는 다 올라간대요. 이렇게. 그럼 지금 제가 보는 눈에는 좋은 오피스텔들은 까먹을 수가 없어요. 월세도 워낙 세고요. 서울에 있는 오피스텔 월세 수익률이 보통 3%대였거든요. 지금 4%대, 5%대 나와요. 이 흐름 자체가 오피스텔 사라 이것이 아니라 흐름을 보시라는 얘기예요. 뭐든지. 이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할 거냐. 어떤 선택을. 근데 항상 그렇잖아요. 내가 사과가 좋아하면 사과만 먹으려고 하잖아요. 근데 사과만 먹는다고 내 몸이 좋은 건